오늘 이 아침 우리 아침 묵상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마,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거기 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성경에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까지 가는 여정 속에서 두 번의 도하를 경험하는 사건을 다루고 있는데요. 그 두 번의 도하 사건을 굉장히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 전에 있었던, 오늘 말씀 전에 있었던 홍해 바다를 건넌 사건, 또 오늘 본문이 요단강 도하 사건입니다. 홍해와 요단강, 물론 외형적으로, 뭐 상황적으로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만, 그것보다도 영적인 배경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두 강의 도하 사건을 우리가, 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큰 차이점, 영적인 차이점 두 가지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요단강 앞에서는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홍해를 건널 때는 물론 애굽 군대가 쫓아왔었죠. 또 하나의 차이점은 요단강 갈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불어있는 상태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놓여 있었다라는 겁니다. 첫째로 우리가 요단강 앞에서는 뒤에 쫓아오는 군대가 없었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였는가 우리가 한번 해석해 보면요. 예, 요단강 앞에서는요, 당시 그들을 죽일 듯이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는 없었어요. 출애굽기 때 보시면요, 에, 그들은 특수 병거 육백 대로 편성해서 에, 애굽 병, 애굽 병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었어요. 홍해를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면초가의 상황이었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고요. 앞에는 시퍼런 홍해가 놓여 있었고 좌우에는 큰 사막, 산처럼 쏘여 있었어요. 그들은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앞으로 가야만 하는 아주 절대 절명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요단강은요, 뒤에서 쫓아오는 군대도 없어요. 지금 반드시 막 건너서 가야 되는 절대절명의 아주 긴급한 상황은 아닙니다. 홍해처럼 뒤에서 쫓아오는 군인이 없고 또 목숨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요단강은 천천히 건너도 되는 상황이었어요. 거기다 요단강을 지금 건너기 위해서는요, 그들이 감내해야 될 대가가 너무 컸어요. 그러나 이것은요, 영적인 안목에서 본다면 광야 사십 년의 말미에서 그들에게 나타날 수 있는 나태함이나 안일함일 수 있어요. 즉, 그곳에서 안주하고자 하는 마음, 지금 이 시간에 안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일 수 있는 거예요. 그곳에서 유숙을 하면서 오랜 시간 그곳에 머무를 수도 있었을 거예요. 건너가야지 건너가야지 하는 마음만 품고 그들이 건너지 못할 수, 그 세대는 끝나서 다음 세대로 또 넘어갈 수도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이, 뭘 고생해. 여기서 어, 먹고 살고 텃 닳고 살면 되지. 적당히 적당히 믿자. 오늘 이것이 우리 착각이기도 해요. 오늘 우리 삶에 어느덧 쫓아오던 애굽 군대가 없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쉬엄쉬엄 신앙생활 하자. 뭐 기도, 뭐 예배, 말씀, 그건 뭐 필요해. 그것이 우리들의 마음일 수 있어요. 이것은요, 뒤에 쫓아오는, 뒤에서 죽일 때 쫓아오는 애굽 군대가 있는 상황보다 더 위험할 수 있는 거예요. 가시적인 상황 속에서는요, 애굽 군대가 쫓아올 때가 위험할 수 있지만요, 영적인 의미에서는요, 뒤에 쫓아오는 군대가 없을 때, 문제가 없을 때가 더 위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서서히 죽어가는 개구리처럼, 물을 미지근한 온도에서 서서히 얹어서 올려서 죽어가는 개구리처럼 우리 신앙이 서서히 죽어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오 장 십팔 절, 오 장 팔 절은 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과거의 나를 집어삼키 듯한 큰 문제를 인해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막 애걸복걸하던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엊그제 같았는데 이제 좀 살만해지니까, 그래서 내 힘으로도 살 수 있다는 교만에 빠지니까 아무런 영적인 삶도 없이 기도도 없이 나태함에 빠져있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정말 참된 신앙인은요, 일상적인 상황 속에서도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그런 이, 이 사단의 세력이 있음을 알고 깨어서 늘 기도하고 간절히 주님을 찾는 신앙입니다.
오늘 요단강에서는요, 뒤에 쫓아오는 군대가, 애굽 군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더 독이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삶 가운데서도 제 평안한 삶에 머물러 있다 만족하지 마시고 그것을 더욱더 주님을 찾고자 하는 그런 놀라운 영적인 삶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 삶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의 나태함이 빠지지 않도록 오늘도 이 연말을 맞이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모든 세력들을 물리쳐주고 물리쳐서 물리쳐주시고 하나님의 나갈 수 있는 우리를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